즐거운 다 도망가고 즐겁게.
아, 루트가 있어.
야, 오늘 머리가 개판이야.
아,
왜 머리가 개판 됐지?
괜찮은데요, 쌤?
어?
괜찮으신데요?
자, 저기
아니,
아, 집 가고 싶다.
다시.
자, 선생님 못 푼 거 다시 한번 갈게요. 내가 축을 잘못 나눠서 그래. 이게 그러니까 각도를 쪼개면 안 됐는데 우리가 잠깐만. 어.
아니, 일로 와봐. 이게 아니야.
야, 갈 거면 빨리 가.
정말요?
아니, 저기 옆방.
옆방 누구 있는데요?
어, 고이.
쟤네 개 일찍 가요, 쌤.
어, 뭐라고?
쟤네 개 일찍 가요.
걔, 왜 걔 일찍 가냐고?
왜 이렇게, 왜, 왜, 왜?
네.
영선이 보내줬으니까 걔 일찍 가지.
개부럽다.
으, 원장쌤 우리 안 보내줬으면서.
왜냐면은 수학쌤이 해줬기 때문이지.
아니, 장난이에요.
아, 장난이야.
잡아줬으면. 이제 다 풀었어요. 선생님이 틀린 거 고쳐, 틀린 거 다 고쳐서 그거를 문법 확인해.
우리가 저 이렇게 쪼개니까 원이 이렇게 쪼, 쪼갰는데 각도가 안 나왔잖아.
네.
그래서 이 새끼를 어디로 쪼개야 되냐면 이 각도가 유지되는 이쪽으로 이렇게. 이해돼?
네.
어, 그럼 이게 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쪼개면 이쪽에 옆, 옆면이 뭐가 될 것 같아? 이렇게 원이 되지 않겠냐?
부채꼴,
예.
어, 그럼 이게 뭐가 돼? 여기가 삼십 도짜리 어, 부채꼴이 되는 거예요. 그럼 부채꼴에서 뭐만 찾으면 돼? 각도는 일정하니까.
반지름,
음, 반지름만 찾으면 되죠.
반지름.
그래서 이 반지름을 찾기 위해서 어? 뭘 그리냐면 이렇게 원을 그려. 어? 어. 자, 밑, 이게, 이게 뭐야?
지름,
밑면.
음,
어?
아,
어. 근데 여기 중심이 이렇게 있을 건데, 어? 여기서 거리가 x만큼 떨어진 놈이 여기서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음, 네.
어. 근데 지름이 얼마나 그랬어? 이. 반지름은 얼마?
일.
일. 그럼 이놈의 반지름이 일이 되는 거야. 이해되지?
일 빼기 x 루트
어, 그럼 루트에 일 빼기 x의 제곱, 이놈이 반지름이네. 그래 안 그래? 어, 그러면 자, 저놈의 하나의 단면이 어떻게 되냐면, 어? 어.
요렇게 생긴 부채꼴이야. 반지름이 얼마? 루트 일 빼기 x의 제곱 삼십 도짜리. 그럼 이 새끼 넓이가 어떻게 돼? 원의 넓이 얼마?
파이.
어, 일 빼기 x의 제곱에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삼십은 몇 분의 몇? 잠깐만, 구십 도를 삼, 삼, 사, 십이, 십이분의 일 돼요, 안 돼?
육분의 파이.
예.
어, 이 부채꼴의 넓이가. 이건 원의 넓이, 부채꼴의 넓이. 이해돼? 그럼 자, 이제 저놈이 쫙 움직여.
네.
두 배 integral 영에서 얼마까지?
영에서
어, 한쪽만 봐도 되잖아, 이렇게.
두 배 하니까.
어, 이해돼?
네.
어, 뭐 해야 돼? 십이분의 파이에 일 빼기 x의 제곱 dx. 그럼 이거 앞으로 뽑아내면 돼, 안 돼?
예.
육분의 파이에, 어? 적분하면 뭐냐? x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삼승 영, 일 이렇게 돼야 안 돼?
적. 네.
나 기자 됐지? 어, 이건 방향성, 자, 다시 읽지 마.
육분의 파이.
각도가 이렇게 나오면 구에서는 각도의 방향으로 쪼개야 돼. 다시는 실수하지 말자.
네.
선생님도 이제 다시는 실수 안 할게. 그럼 이놈이 가로치고 일 집어넣으면 얼마?
일 빼기 삼분의 일.
음. 육 파이 곱하기 삼분의 이 하면 얼마?
삼분의 이. 십팔, 구분의 팔.
오케이.
음.
이제 뒤에 질문 이백팔십구 번까지 했냐? 이백구십 번까지 했냐?
잠시만요. 마지막 것만 하면 돼요. 맨 마지막 문제.
어, 자, 이백구십사 번.
음, 했어요.
오케이. 구십팔. 혹시 쌤 질문할 거 있냐?
있냐?
아, 모의고사 풀어줄까, 그죠? 아이씨, 그것도 풀어와야지 뭐가 되지.
음,
모의고사 풀어보긴 했어요.
죄송해요.
자, 속력이 뭐일 때? 사실은 이 속력이 최소일 때의 시간을 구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리고 몇 초 동안? 부터 삼 초.
좋다.
일단 위치 나오면 속력은 뭐야?
미우.
어,
네.
시간분의 거리.
거,
거리가 위치니까. 어? 여기서 내가 찾는 속력이다라고 하는 것은
D, T,
dy
D, T,
dt 이렇게 되냐? 벡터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어, 벡터의 크기는 루트 이렇게 돼요, 안 돼요? 어? 사실은 이놈이 이 속도하고 이 속도가 정해지면 이놈의 이렇게 된 놈이 속도거든. 그래 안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dx dt의 제곱 더하기 d, 어, dt의 제곱 이놈이 속력이 되는 거야.
Y,
그래 안 그래요?
예.
응. 그러면 루트에 조금 미분하면 얼마?
T,
T 빼기,
어,
빼기 삼,
아, T, 그냥 T.
t 빼기 삼 티분의 삼 이렇게 돼야 안 돼.
X,
T도 맞네.
아, 그런가? 아, 네.
어, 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그러면 이놈이 최소가 될 때는 오야,
저놈은
약분하지? 어, 그럼 t의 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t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사 하게 되면 뭐가 돼? 어, 야, 이놈의 최소가 어떻게 언- 언제 갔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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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신비랑 이게 여기가 그냥 쉽게 말하면 루트 이렇게 씌워진 거야.
네.
그래 안 그래요?
네.
보상.
이놈의 최소값 언제 가죠?
T가
언제 느낌이 오지 않냐? 산술기역?
평균.
장기평 너무 싫어.
저도
미안, 생기가 기억이 안 나.
응?
장기평 언제까지 나오는 건가요?
평생 나오겠지.
그런가?
어. 이놈의 이렇게 루트 이렇게 된 거야. 그래 안 그래? 근데 이 두 목 언제 성립해? T의 제곱하고 t의 제곱분의 일이 같을 때. 그래 안 그래?
네.
네.
그럼 t가 얼마일 때?
이럴 때.
일, 네.
어. 곡선의 거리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네.
인티그랄 일부터 얼마까지?
삼,
사까지 삼 초
사까지. 아까 이놈 자체가 적분하는 거 아니야?
네.
네.
루트 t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t의 제곱분의 일에 dt 이렇게 되니까 이게 뭐의 제곱이야? T 더하기 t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돼야 안 돼?
앱.
어, 그러니까 이놈이 이렇게 dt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돼요.
음. 나 잘했지?
네.
어, 적분하면 뭐냐? 지워, 지워도 되지?
이분의 t 제곱.
이분의 일의 t 제곱 더하기 ln
어, 미안해. 어,
이분의 t 제곱.
ln t
더하기 엘엔티 일부터 사. 사 집어넣으면 얼마?
팔 더하기 이 더하기 ln 사.
팔 더하기 이 ln 이
엘엔 사 빼기 일 집어넣으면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영.
영.
영
음, 그러니까 답이 이분의 십오 더하기 이 엘엔 이.
이분의 십오 더하기 ln
자, 이거 개수 시간.
와, 끝이다.
여기 사백사 번이요.
개념을 개념머리 끝.
어, 쌤 좀 어떻게 질문할 거 있어?
글쎄.
어. 혹시 풀다가 안 되는 거.
생기면 질문할게요, 선생님.
그래, 그렇게 하자.
사진 찍을게요.
음.
계속 풀어야지.